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오늘 막 이 분갈이하려고 흙을 어, 재활용하려고 다 걸러서 여태 아침에 이렇게 섞고 있어요. 비빔밥. 지금 계피가루하고 어, 계란 껍질하고 우리 먹는 소주, 소주하고 그 다음에 그 곰, 그 뭐지? 깍지벌레 곰팡이 예방하는 거, 그리고 이거 친환경 음, 영양제거든요. 뿌려준 영양제, 친환경 영양제 관리 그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제가 흙에다가 막 이렇게 부어가지고 같이 섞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판피린 아시죠? 우리 판피린, 감기 걸릴 때 먹는 판피린, 그걸 또 같이 섞었어요, 여기다가. 그리고 지렁이 분토, 지렁이 분토도 같이 섞어가지고 혼합해가지고 이렇게 비벼준답니다. 먼지가 나서 물 좀 좀 섞어주고 먼지 좀 가라앉히고, 그러면 나비들이 와가지고 냄새나면 도망가겠죠? 칼슘제, 그 계란 껍질을 막을 다 벗겨내고 말려서 어, 빻어요. 어떤 분은 그걸 계란 껍질을 막 볶아가지고 쓰는데 볶아서 쓰면 절대 안 돼요. 그냥 센 걸로 말려서 가루를 빻아서 써야지 음, 영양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부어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어제서부터 분갈이가 들어갔는데 오늘은 흙, 흙, 흙을 섞어가지고 다 섞어 놓은 다음에 이제 분갈이를 해야지 어, 홀가분하게 깔끔하게 끝날 것 같아서 강모래도 섞었거든요. 강모래, 상토 강모래, 또 여러가지 어쨌든 간에 한 여섯, 일곱 가지는 섞었네요. 많이는 안 섞었어요. 한 피리를 넣어주면 예방도 되고 얘네들도 감기 걸리는 것처럼 병이 안 걸릴 것 같아서 여러 가지를 좀 혼합했답니다. 소주도 좀 붓고 그러면 해충 같은 게 안 생기겠죠? 아, 뽀송뽀송 너무 좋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분갈이 하는 거 걱정 없이 싹싹 하고 좋겠죠?
여기다가 이제 부어서 놨다가 이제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으차. 한참 쓰겠네요. 이거를 흙을 재활용을 했어요. 거목난 속골에다가 다 받쳤어요. 쓰던 거를 바싹 말라가지고 햇빛에다가 음, 말려가지고 그 지저분한 거를 다 걸러서 이렇게 걸러내고, 굵은 마사는 또 걸러서 씻어가지고 지금 저기 말리고 있어요. 굵은 마사는 또 재활용하려고 씻어놨답니다. 중간 마사하고 굵은 마사는 식혀놓고, 여기는 아주 가느다란, 응? 마사토 하고 중간 마사토하고 섞어가지고 어, 강모래하고 계란껍질하고 영양제, 소주, 판피린 이렇게 혼합을 해서 섞어놓은 거, 지, 어, 지렁이 분투하고 섞어서 이렇게 어, 완벽하게 비빔밥을 큰 김치통에 대, 대, 대자통에다가 어, 이만큼 해놨어요. 한참 쓰겠죠. 어, 계피가루 한 봉지 팍 집어넣으면 이렇게 냄새가 좀 요란하게 나도 괜찮고, 또 이 아이들한테 여름에 그냥 놔두면 깍지 생기니까 저는 계피가루 물을 어, 분무기에다 타가지고 분무기에 타가지고 이렇게 아이들한테 계피물을 이렇게 뿌려줘요. 그러면은 벌레들이 다 도망가요. 깍지도 잘 안 생기고, 나방이 와서 냄새 맡아가지고 어, 이 계피 냄새 맡으면 애들이 다 기절을 하고 도망가거든요. 그래서 가끔가다 하루에 한 번이나 어, 두 번씩 이렇게 분무기를 공중으로 이렇게 쫙쫙쫙 가끔 뿌려주세요. 그러면은 어, 깍지가 잘 안 생기더라고요. 제 노하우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영양도 들어가고 두루두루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이제 지금부터 어, 이거 이제 해놨으니까 아래층에 내려가서 이제 어, 애들 하나씩 올려서 어, 분갈이를 할 거예요. 어제 분갈이 하는 아이들은 어, 어제 진짜 분갈이 많이 했거든요. 저 아이들 다 분갈이 한, 한 거예요. 보이죠? 이 아이들 어제 분갈이 다 했답니다. 여기도 흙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 마사도 씻어서 이렇게 말리고 있고요. 어제 이렇게 다 내놨어요. 다 내놓고 분갈이도 하고 이렇게 분갈이 해서 이렇게 해놨답니다. 어, 이틀 전부터 어, 이렇게 밖에다 내놓고 그냥 놔뒀어요. 아무 이상 없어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내 밑에 있는 애들 이제 하나씩 올라다가 어, 걔네들 분갈이 하려고 지금 흙을 비벼놨어요. 이렇게 다 내놨답니다. 진주 네크리스 다들 이렇게 내놓으니까 시원합니다. 장독대에서 운치 있게. 얘들아 잘 좀 커다오. <laughs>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네요. 햇살도 좋고 공기도 좋고 오늘은 미세먼지가 별로 없어요. 깔끔하네요. 선거도 끝났고 아휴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 그래서 선거도 잘 끝났고요. 이제 우리 국민들 편안하게 살 일만 생겼죠. 아주 시끌시끌했던 선거가 마무리가 다 되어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조용히 막 차에서 떠들고 다니더니 너무너무 조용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